명절에 주로 과일이나 식용유 같은 선물 세트 가끔 받잖아요. 그 중에 제일 인기 좋은 건 요런 통조림햄이 아닐까 싶어요. 오늘은 통조림햄으로 명절을 뒤끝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해보자고요. 먼저 냄비에 식용유 두 스푼을 가볍게 둘러주세요. 통조림햄은 이백 그램짜리 두 개 뚜껑을 까서 냄비에 바로 넣어주실게요. 따뜻한 물에 햄을 가볍게 씻어 사용하셔도 좋으니 이건 취향껏 하시길 바래요. 중불에 햄을 좀 구워주시는데 사방을 돌려가며 노릇노릇 마이야르 해주시면 훨씬 맛있어요. 이쪽 저쪽 아주 고르게 태닝해주시면 된답니다. 여기 푹 익은 묵은지 반쪽이 있어요. 큰 배추라면 사분의 일 쪽일 테고 작은 배추라면 이분의 일 쪽일 테니까 김치의 양은 적당히 알아서 정하셨으면 좋겠어요. 골고루 노릇해진 햄들을 한쪽으로 슬쩍 밀고 김치를 통으로 넣어주시는 거죠. 진하고 깊은 국물을 위해 김치국물 이백 밀리리터 한 컵을 넣어주시고 물도 이백 밀리리터 한 컵 함께 넣어주세요. 김치의 신맛을 좀 잡아주기 위해 설탕도 한 스푼 넣었거든요. 설탕은 김치의 익은 상태에 따라 더하거나 빼셔도 좋답니다. 여기에 된장 반 스푼을 풀어줬어요. 된장은 묵은지일 경우엔 꼭 넣어주셔야 좋고요. 그냥 잘 익은 김치일 경우엔 빼셔도 괜찮답니다. 묵은지와 된장이 잘 어우러지며 감칠맛이 훨씬 좋아지는 데다 잡내도 함께 잡아주니 형님 좋고 매부 좋고 마당 쓸고 돈 줍고 도랑치고 가재 잡는 일석이조인 아이템이 바로 된장이거든요. 이제 뚜껑을 덮고 중불에 이십 분 끓여주세요. 만약 푹 무른 김치를 좋아하신다면 시간을 좀 늘려서 사오십 분 끓이시면 될 거예요. 자, 이제 대파를 약간 어슷썰어 올려주는 걸로 마무리하시면 된답니다. 저는 냄비째 식탁에 올릴 예정이에요. 왜냐고요? 얼른 먹고 싶어서요. 명절 세고 났더니 매콤하고 깔끔한 김치찜 수혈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하더라고요. 갓 지은 밥에 스팸 그리고 김치를 올려 입을 크게 벌리고 와악 먹으면 어휴 말해 뭐해요. 오늘 하루도 이거 하나면 진짜 맛있게 한 끼 뚝딱 행복하실 거예요.